미세먼지 주의보 글 그림 안서율. 미세먼지 주의보 판정을 내렸어요. 다미는 미세먼지를 막기 위해 우리 가문의 방호복을 입고 밖에 나갔어요. 사람들이 수근수근대자 다미는 부끄러워 눈에서 땀이 났어요. 어딘가 물끄러미 보았어요. 그것은 마스크. 할머니는 덜덜덜 떨며 무섭다는 표정으로 말을 했어요. 그 순간 다미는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어요. 마지막 순간 머리가 흐릿해져가 뒷말이 음? 뒷말이 흐릿해져가요. 근데 이 말이 딱 뚜렷하게 생각이 나요. 이건 미세먼지를 없앨 수 있어! 다미는 그 마지막 말을 믿기로 했어요. 어디 가든 미세먼지가 없어지는 날을 위해 모험을 떠나기로 했어요. 요리조리 퍼지는 미세먼지를 막으려고요. 미세먼지를 잡으려고 애를 요리조리 왔다 갔다 미세먼지를 하나도 잡지 못했어요. 덩그러니 누워서 잠만 잤어요. 다미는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아서 미세먼지 왕국에 찾아갑니다. 다음 주에 싸우자고, 이젠 도망 다니지 말고 싸우자고 혼자 엄청나게 재절댑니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하하하하! <laughs> 무지개색 총공격으로 미세먼지들이 다 타버렸답니다. The end.